동생 같이 먹었어? 어, 어떻게 줬어? 또 줘봐. 동생 줘봐. 응, 같이 먹어. 어, 착해. 오빠 착하네. 응. 아, 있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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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냠. 냠냠. <gasps> 또 줘. 아, 깎아 먹고 먹어, 다임아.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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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진짜 최고네. 오빠 최고다. 오빠가 동생을 엄청 잘 챙겨. 다 먹은 거야? 오, 원샷, 원샷. 다임아, 오빠도 줘. 다임아, 깎아 오빠도 줘. 오빠도 깎아줘. 아, 사이 좋아라. 응, 같이. 같이 하나씩. 다임이가 준대. 응. 아, 잘 먹어. 서로 먹여줘. 아, 착해라. 착한 애기들이 어딨어요? 너무 착한데요? 응. 어, 오빠도 나눠주고. 어.
하나씩 먹어, 하나씩. 다임이 먹고. 응. 응, 다임이 오빠 먹고 준대. 저기요. 다임이 여기 맞네. 여기 이거 먹어, 그러면. 바닥에 너무 많이 떨어졌다. 무당이 뭐하나요? 내려와, 조심해, 가니. 조심조심 내려오세요. 앉아. 아이고.